상태 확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최근 너무 무리...
아리사는 오늘도 모험을 떠납니다. 루인과 함께라면. 어라? 루인, 어디 아픈 거예요? 정신 차려요! 안 돼, 의식을 잃었어. 일단 루인의 몸 상태부터 확인하자. 이건... 이러니 몸이 아플 수밖에 없지. 루인, 용케도 고통을 참고 버텨왔군요. 임시방편이지만 회중시계의 힘을 사용하겠어. 다른 사람에게 쓰는 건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루인에게 도움이 될 거야. 세계를 넘나드는 모험가에게 허락된 시간, 차원, 운명의 힘을 지금 여기 있는 그대에게.
어, 나는 분명 쓰러졌는데.
루인! 드디어 정신이 들었군요.
어, 아리사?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방에 들어오니 루인이 쓰러져 있길래 제가 간호했어요. 아리사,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아, 그래. 정말 고마워. 그런데 잠깐, 몸이 회복됐잖아. 이렇게 좋아질 리가 없는데 대체 어떻게... 아리사, 네가 뭔가를 했구나.
저는 아픈 루인을 보살폈을 뿐이랍니다.
어, 아리사, 너는 왜 이렇게까지 날 돌봐주는 거야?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병실 밖을 나서지 못했던 소녀가 있었어요. 그 소녀는 평생을 그렇게 지낼 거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도움이 소녀를 찾아왔어요. 그 덕분에 소녀는 자유를 얻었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었답니다. 행복을 얻은 아리사는 아픈 루인을 돕고 싶어요.
그래도 무리하면서까지 날 도와줄 필요는 없어.
루인은 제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이 정도는 당연해요.
어?
음. 아무튼 고마워. 아리사를 만난 건 내게 큰 행운인 것 같아.
천만에요, 루인. 아리사도 루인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